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운동을 잘해야 됩니다. 같은 프로그램을 샀는데도 누구는 몸에 발전이 있고 누구는 몸에 발전이 없으면 운동의 문제라니까요. 네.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 상체 운동입니다. 상체 운동. 제가 이게 루틴이 좀 바뀌어가지고 제가 상체 운동하는 날에 어떻게 운동 순서를 진행하는지, 그리고 이제 어떤 종목을 쓰면 좋은지 말씀드려보면서 첫 번째 종목 들어갈 건데, 어제 가슴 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상체 운동을 어깨 운동으로 시작할 거고, 역시나 어깨 운동은 오에이치피로 시작을 합니다. 가장 근본이 되는 어깨 운동이기 때문에 오에이치피 운동 시작하고 이제 그 다음에 한번 쭉쭉 가보시죠. 네. 이 고양이의 기운을 받아서 오에이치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킬로그램 웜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에이치피 할 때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냥 밀면 되죠.
쌍팔년도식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형이 그렇게 알려줬는데.
이 안 올라가면 오에이치피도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만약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오에이치피를 하기 전에 팔이 머리 위로 올라가 있도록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운동을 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추천하는 게 overhead shrug 추천합니다. 네. 육십 킬로그램 몇 개 할까요?
육십 킬로그램 열 개 해주세요.
당신 잘리고 싶어요?
하나, 넷, 다섯,
아, 댓글 중에 운동할 때 노래 안 들으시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노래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근데 이제 저작권 때문에 유튜브 찍을 때는 안 듣는데 운동 motivation, workout motivation 이런 걸 유튜브에 치면 많이 나오죠. 네, 그런 음악 듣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는 아, 이 웜업도 사람들이 뭐 몇 개를 해야 되냐 이런 걸 여쭤보시는데 웜업 세트에 있어서 개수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냥 자기가 올라감에 따라서 이 무게가 조금 내 몸에 적응이 됐고 몸이 풀렸다 싶으면 웜업은 그만해도 됩니다.
하나, 넷,
본 세트 이전의 웜업에서는 개수를 한두 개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나, 둘,
오에이치피 할 때 생각보다 보폭을 되게 좁게 잡는데 이제 하지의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간편하게 조언 드릴 수 있는 거는 발의 넓이를 본인의 스쿼트 dead hips 너비만큼은 벌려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본인이 하지에 힘을 쓸 수 있는 가장 최적화된 스탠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근데 확실히 기구로 하니까 좀 많이 편하더라.
네.
기구로만 운동을 해서 대회를 나간 거랑 프리 웨이트를 적절히 강도를 섞어서 대회를 나간 거랑 이게 둘 다 해봤으면 비교가 돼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계속 프리 웨이트를 해왔기 때문에 내 착각과 기분인지 몰라도 이걸 해야만이 몸이 나올 것 같아. 뭔가. 그러니까 이걸 쉽게 버리지 못하는 거지, 느낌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
사십오 킬로그램로 진행할 텐데 일단 사십 킬로그램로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들어가겠습니다. 오십 킬로그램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로. 저는 웬만한 비시즌은 열 개 이상 안 합니다. 힘을 키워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번쩍, 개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
형은 인클라인 프레스 할 때 바벨과 덤벨 중에 딱 하나만 고르라면 뭐 고를 거예요, 형?
덤벨.
무조건 덤벨이세요? 이 이유가 뭐예요, 형?
간단하죠? 바벨에 비해서 가동 범위 자체가 더 깊고, 바벨이 세지기보다는 이 덤벨, 그러니까 이 체간하고 원위부를 이어주는 그 부분이 통제가 가능한 선에서 덤벨로 운동하는 게 훨씬 더 근육 발달에 있어서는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벨보다는 저는 덤벨을 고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덤벨 프레스를 플랫으로 나네요?
아, 플랫 덤벨 벤치프레스 안 합니다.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제가 좋아하는 shoulder press machine이 두 개가 있는데 아스날 스트렝스의 숄더 프레스 요 머신이랑 해머 스트렝스의 그 플레이트 로드 말고 엠티에스 숄더 프레스 있는데 그 두 개를 가장 좋아합니다. 근데 그거 두 개의 차이점이라 하면 해머 스트렝스 엠티에스 shoulder press는 살짝 팔꿈치 자체가 살짝 앞으로 돼 있어서 외회전이 조금 더 많이 돼 있고, 요거 자체는 기구 계속대로 움직이면 외회전은 별로 많이 안 쓰고 잡은 상태에서 요대로 이렇게 밀기 때문에 이제 아스날 스트렝스에서 일부러 외회전을 한다면 조금 더 무겁게 들릴 거예요. 기구는 궤적 그 자체로 써, 써, 써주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운동을 잘해야 됩니다. 같은 프로그램을 샀는데도 누구는 몸에 발전이 있고 누구는 몸에 발전이 없으면 운동의 문제라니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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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열.
으쌰!
오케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몸 좋은 사람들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어? 이 사람은 운동을 어떻게 하길래 몸이 이렇게 좋아졌지? 어, 이 사람은 뭘 먹길래 몸이 이렇게 좋아졌지? 이런 호기심은 좋아요. 근데 그 사람이 몸이 좋아진 이유를 하나로 단정짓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 이 사람은 이거를 먹어서 몸이 좋아졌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것도 먹고 운동은 이렇게 하고 이런 모든 시너지가 합쳐져서 몸이 좋아진 건데, 사람들은 이 사람이 몸이 좋은데 이런 프로그램을 돌려서 몸이 이렇게 좋아졌겠지? 어, 나도 프로그램 사야지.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그 사람 프로그램으로 몸을 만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들로 몸을 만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프로그램은 몸이 좋아지는데 일부적인 요소지 그게 절대적으로 몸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중요한 건 아니다. 여러분의 운동의 질의 잘못입니다. 질, 움직임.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운동을 잘하는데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제 생각이었습니다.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아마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여기서 등을 밀어야 돼.
아홉,
야!
열.
오케이. 오늘 한 줄평. 프로그램을 너무 믿지 말자. 운동을 잘하자. 한 줄평입니다. 그럼 이만.